오늘 원래 연주대 가려고 했는데 못 갔어요. 화장실이 너무 마려워서 산막사라는 곳에 화장실 갔다가 화장실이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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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옛날 방식이고 스산하고, 그리고 오는 길에 강아지가 뒤에서 계속 짖어가지고 너무 무서워서 그냥 이제 하산합니다. 올라올 때는 미친 듯이 더웠는데 지금 하산할 때 되니까 몹시 쌀쌀하고 춥네요. 그리고 제가 가는 이 길이 맞는지 모르겠어요. 맞겠죠? 아, 여러분, 가을 관악산은 정말 최고입니다. 강추입니다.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. 다음번엔 연주대에 가야겠어요. 연주대까지 가지 못해서 아쉽습니다. 여기 보니까 연주대 방향이 여긴데 다른 쪽으로 가가지고 연주대를 못 갔나 봐. 다음에는 이쪽으로 가서 연주대로 가겠습니다. 이번 주 일요일에 한번 가볼까? 그리고요, 발바닥이 너무 아파요. 다음부턴 등산화를 신고 등산을 해야겠어요. 일반 운동화는 절대 안 될 것 같습니다.